오늘도 하나님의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전 세계에서 티비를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분들에게도 같은 은혜가 넘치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오 장 칠 절로 십일 절 인내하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아름다운 단어들, 꼭 가져야 될 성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중요시 여겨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곧 인내라는 단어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있습니다. 그 중에 네 번째 오래 참음, 아홉 번째 절제. 이 두 열매는 한마디로 인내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내하지 못해서 실패의 쓴 잔을 마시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인내를 잘할 줄 아는 사람이 세상에서 이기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세상에서 살인합니까? 강도합니까? 대부분이 불러서 이렇게 상담해 보면요, 인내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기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감정대로 움직이다가 보니까 범죄를 저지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도 인내하지 못해서 화를 참지 못해서 믿음 떨어지고 하나님 버리고 교회 버리고 이런 분들이 꽤 있습니다. 우리는 인내라는 단어를 항상 가슴에 새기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이 뜨거워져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반드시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십자가의 은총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피 흘리신 십자가를 꼭 붙잡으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아무리 험한 풍파가 몰아친다 할지라도, 어떠한 시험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주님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통을 깊이 생각한다면 내가 당하는 모든 것들은 아무것도 아님을 깊이 깨달을 수가 있고 견딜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 참음과 절제, 즉 인내의 열매를 꼭 맺어야 됩니다. 본문 말씀을 잘 살펴보시면 사도 야고보 얘기가 나옵니다. 야고보서를 기록할 당시에는 각 지역에 흩어져 있던 성도들을 모두 한 가지로 시련에 직면해 있었습니다. 특히 성도들에 대한 외부의 박해가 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이에 야고보는 그들에게 주님의 재림을 소망하며 그리고 뿐만 아니라 끝까지 인내할 것을 권면하면서 인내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강조하고 주신 메시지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잘 보시면 모범적인 모델 교회가 있어요. 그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모범적인 교회예요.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삼 절 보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 그랬어요. 여러분, 믿음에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랑에는 수고가 따르는 거예요. 소망에는 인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첫째, 믿음의 역사가 있었다 그랬어요. 믿음의 역사. 반드시 믿음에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음 때문에 구원받는 역사, 축복받는 역사, 치료받는 역사, 기적과 능력의 역사, 변화의 역사가 반드시 믿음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믿음이 없으면 역사가 안 일어나요. 그 다음에 사랑은 수고가 따라요. 진실한 사랑에는 수고를 보고 하는 거예요. 가짜인지 진짜인지는. 수고가 없는 사랑은 가짜예요. 남편을 사랑합니다. 아내를 사랑합니다. 자식을 사랑합니다. 부모를 사랑합니다. 다 진짜는 수고가 따라야 돼요. 교회를 사랑하면 교회에 대한 수고가 많아져야 돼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 앞에 정말 우리는 이 수고가 있는지를 가슴에 손 얹어야 돼요. 성도들끼리 정말 주 안에서 사랑한다면 그분들을 위해서 헌신적인 수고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소망은 인내가 필요해요. 천국에 대한 소망, 하늘에 대한 그 상에 대한 소망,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한 소망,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믿고 헌신하며 핍박 가운데서도 인내할 수 있는 것은 그 신앙의 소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할 때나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인내라는 것은 아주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느 때 인내해야 됩니까? 어느 때 인내해야 됩니까? 성도는 인내 신앙을 가지고 사는 것이 중요하기는 한데 어느 때 인내하냔 말이에요. 환난이 올 때, 핍박이 올 때, 시험이 올 때, 고통이 올 때, 실패할 때, 억울한 누명을 뒤집어 씌웠을 때, 인간사의 온갖 괴로움이 수반될 때 우리는 인내하여야 합니다. 인내는 때로는 절제와 같은 것입니다. 절제라는 단어는 신약 성경의 용어이지만 잠언서를 보면 분별력 있는 행동하는 것, 분별력 있게 행동하는 것, 이런 개념으로 자주 표현되어 있습니다. 헬라어로 보면 엔클라테리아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이 단어는 억제하다, 혹은 잠재력을 갖다, 혹은 자제하다, 이런 뜻으로 해석합니다. 절제를 묘사한 성경 말씀들이 수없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잠언서 십육 장 삼십이 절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거예요. 잠언서 이십오 장 이십팔 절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그리고 성령으로 열매 맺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삼 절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 다음에 신의 성품에 참여함으로 영적인 성장을 가져오게 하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일 장 육 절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그랬어요. 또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는 거예요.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처럼 자기의 몸을 또한 쳐서 복종시키는 거라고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절제하는 성도는 최후에 이기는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험이 올 때 인내하며 이겨야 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리라. 오늘 이 말씀을 세 가지로 딱 요약을 해보면 시험이 올 때 온전하게 기쁨으로 감사하라는 것이 첫째입니다. 시험에는요 언제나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 그냥 시험이 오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이유가 있느냐? 시험을 당할 때 믿음이 더욱더 성숙해지는 거예요. 말라기 삼 장 삼 절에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또 시험을 통해서 더욱더 큰 복이 약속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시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발견하고 깊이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과 실라는요 감옥에 갇혔어요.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근데 그 감옥에 갇히는 일을 통해서 간수를 구원했고 빌립보 교회를 세우게 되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로 삼십사 절에 보면 말입니다. 그러므로 환난과 고난과 시험이 올 때에 이기는 비결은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이 올 때에 오래 참음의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주님만 바라보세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렇게 말했어요. 두 번째, 환난과 핍박과 고난 중에서도 인내하며 즐거워하라고 그랬어요. 로마서 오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환난은 인내를 생산케 합니다. 성도는 환난에서도 인내하기 때문에 결과는 아름다워지는 것입니다. 분명히 밝은 미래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환난 가운데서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그랬지 넘어졌네, 깨졌네, 자빠졌네, 그런 구절이 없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시험과 환난, 핍박, 고난을 잘 이기면 아름답고 좋은 결과가 분명히 옵니다. 어떤 좋은 결과가 있어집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숙해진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이죠. 또 시련을 통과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보면 징계가 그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그 이후에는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반드시 평강의 열매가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 말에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하는 말처럼 인내해서 좋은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인내하지 못해서요 정말 잘못된 사람 많아요. 하나님을 의뢰하고 범죄치 않는 것이 인내예요. 인내하면요 복을 받게 돼요. 신명기 팔 장 십육 절에 보면 예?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니라. 그러면 왜 인내하라고 하십니까? 본문 칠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본문 팔 절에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육 절로 십일 절 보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반드시 너희들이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 약속은 성도들로 하여금 온전한 신앙을 지키게 하며 힘겨운 삶을 기꺼이 인내할 수 있게 하는 힘의 근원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고달플지라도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새로운 세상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성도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좌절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삼 절에 너희의 마음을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십 절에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는 참아야 돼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보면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는 시험을 견디어낸 자에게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리라.
찬송가에, 복음성가의 가사가 있어요. 근데 아무리 책을 뒤져봐도 그 가사가 없어요. 복음성가에 없더라고요. 제가 어릴 적에 부흥회를 쫓아다니면서 은혜 받은 그 복음성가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거 불러볼까요? 제목이 천당가예요. 이건요, 책을 다 뒤져도 없어요, 가사가. 어떤 분이 실제로 성령 충만받고 은혜 받고 그 천국 세계를 환상으로 보고 나서 깨어나서 작사한 거예요. 천당가라고. 화려하고 무궁한 곳 초좋은 천당, 천한 사람 다 못 가도 우리는 가서 우리 주님 천만 성도 같이 앉아서 이 세상의 경나사를 이야기할 적에 주님께서 부르시며 등을 만지며 에고 내 아들 내 딸들아 고생도 했지, 생명 강수 흐른 물에 목욕시키고 생명과실 좋은 열매 따다 줄 적에 우리들은 그 열매를 받아 먹으며 세상 생각 다 잊고서 기쁨이 충만, 거문고와 비파를 홀로 칠 적에 딩동댕동 댕동 딩동 땡동 딩동 땡동 딩동 땡동 딩동 엄마 한번 했다 그러고 그 소리가 듣기 좋겠네. 이제 깨어났어요. 깨어나가지고 이제 후렴을 만드는 거예요. 여기 앉은 부모 형제 낙심 마세요. 예수만 믿고 보면 천당 내 천당. 그의 귀한 아들 딸이 되고만 보면 반짝반짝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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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만 번 했다고 그러고 금면류관 내 것이로다. 지금도 제 마음에 이 찬양이 막 울려 퍼져요. 그러므로 성도는 주님께서 오실 날, 오실 때 하늘의 면류관을 상급으로 주신다는 것을 확실하게 믿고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인내해야 됩니까? 첫째, 오늘 본문 칠 절에 보니까 농부가 좋은 열매를 바라보고 인내하듯이 인내하라 그랬어요. 농부는 귀한 열매를 맺기 위하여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린다고 했어요. 여러분, 팔레스타인 지방에 가보면 파종기와 추수기에 두 차례 우기가 있습니다. 씨를 뿌리는 시월과 십일월 사이에, 그리고 곡식을 거두어 들이는 사월과 오월 사이에 형성되는 우기를 성경에 나오는 이른 비와 늦은 비 시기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때를 따라 비를 내려서 많은 귀한 열매를 풍성하게 해준다는 거죠. 은혜도 마찬가지요. 때를 따라 여러분들이 힘들 때 때를 따라 하나님이 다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농부들은 비가 내리는 시기에 맞춰서 땅을 고르고 물의 양을 잘 조절하여 열매가 잘 맺도록 힘써 준비하는 거예요. 성도는 농부가, 농부가 인내하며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오기를 기다린 것 같이 준비하며 인내하라고 본문에 기록하는 거예요. 두 번째, 오늘 팔 절 말씀입니다. 길이 참고 마음을 굳게 하라 그랬어요. 오래 참는 것은 복입니다. 오래 참을 때 생명의 영생의 약속과 기도의 응답의 약속이 분명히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오 절에 그렇게 돼 있어요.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랬어요. 약해지면 넘어지고 쓰러지니까. 여호수아 일 장 칠 절에 여호수아에게도 그렇게 부탁해서 큰 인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서로 원망하지 말고 인내하라고 그랬어요. 예? 본문 구 절 말씀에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 심판을 면하리라. 심판주가 문 앞에 문 밖에 서 계시느니라. 자기 입장만을 너무 고수하면서 인내하지 못할 때 타인에 대한 원망이 생겨요. 교회 안에서 저는 목회하면서 누가 중직이냐, 누가 정말 교회 일꾼이냐 하는 것은요, 많이 배웠느냐 많이 가졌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잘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마나 인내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자기 입장만 자꾸 내세우고 고집부리고 자기 마음에 안 들으면 승질 부리고 이런 분들은요, 절대로 일산에서 떠나서 서울로 이사 가시면 좋겠어요. 아니요, 뉴욕으로 이사 갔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원망한 자와 그렇지 않는 자의 차이가 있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주의 종 모세를 계속 원망하고 주의 종과 대들고 그랬잖아요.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일주일이면 갈 수 있는 적과 꿀이 오는 가나안 땅을요 사십 년을 방황했어요. 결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온갖 원망만 늘어놓다가 감사할 줄 모르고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줄 모르고 주의 종 앞에 감사할 줄 모르고 대들다가 그런 비극을 맞이하고 삶을 마감했지만, 그러나 끝까지 원망하지 않고 인내하고 또 긍정적인 믿음을 가졌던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그의 후손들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영광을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가족 간에도 성도들끼리도 목사와 성도 사이에도 원망이 있어서는 아니 됩니다. 빌립보 이 장 십사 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베드로전서 사 장 구 절 서로 대접하기를 원망 없이 하고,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원수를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여러분, 부자지간에도 원망하니까 자꾸 정이 떨어지는 거예요. 부모에게 불효하고 원망하면 안 돼요. 원망하면 어떻게 됩니까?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멸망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구 절 벌을 받는데요. 잠언서 십구 장 삼 절 미련해가지고 마음이 굳어버린대요.
민수기 십일 장 일 절 하나님으로부터 무서운 심판을 받는데요. 그러므로 성도는 원망할 것이 아니라 받은 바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원망이 우리 앞에서 다 사라지는 줄로 믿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감사히 여길 줄 아는 성도가 되어 하나님 앞에는 물론 주의 종과 성도들 앞에 원망하지 말고 참고 인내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자, 네 번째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니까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며 인내해야 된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선지자들은 늘 핍박을 받았습니다. 선지자들은 늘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전해주는 것을 사명으로 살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집권자들이나 특권계층으로부터 얼마나 핍박을 받았는지 몰라요, 선지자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해나 고난을 오래 참음으로써 사람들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을 보면 모두 다 인내의 사람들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뭐 에녹, 요셉, 뭐 요한, 사도 바울, 실라 전부 보세요. 인내할 줄 아는 모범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에게 인내의 모본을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선지자들이 당한 고난을 잘 살펴보세요. 선지자들이 얼마나 고난받은 줄 알아요? 그 속에서 인내했다는 거예요. 예? 역대하 삼십육 장 십육 절 보면 선지자들 욕하고요, 비웃음과 멸시, 천대 많이 받았어요. 뿐만 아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오 절 보니까 순교까지 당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칠 절을 보니까 온갖 환난과 학대를 엄청나게 받았어요. 교회는 이렇게 핍박받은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 보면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의 돌이 되셨느니라. 우리 든든한 교회가 얼마나 환난과 핍박을 받았습니까? 여기 계신 장로님들 백 퍼센트 다 부족한 종을 지켜주기 위해서 핍박받은 장로님들 백 퍼센트 저를 쫓아오셨어요. 나는 이분들만 보면요 업어줘도 현찮아요. 평생 저와 같이 백이십 살까지 살았으면 쓰겠어요. 할렐루야. 자자손손이 잘 되기를 위해서 저는 기도해요. 여러분 아다시피 우리 교회 저는 분위기가 좋은 교회 어디 있어요? 노라는 단어가 우리 교회에서 있었습니까? 한 번도 시끄러운 것이 있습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너무 가족이요, 가족. 그러므로 인내하는 자를 복되다 하고 십일 절에 말한 거예요. 우리가 참고 견디고 했더니 이렇게 엄청난 축복을 받고 세계 선교까지 하잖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본문 십일 절에 보니까 욥의 인내를 생각하고 인내하라고 그랬어요. 욥은 누구입니까? 여러분, 욥기서 일 장 일 절 우수 사람, 일 장 팔 절 순전한 사람, 일 장 삼 절 큰 부자였습니다. 그러나 이런 욥에게 사탄의 시험이 왔죠. 욥기서 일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 욥은요 그 시험 가운데서도 인내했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하루아침에 가진 재산 다 날라갔어요. 십남매가 다 죽어버렸어요. 병들어서 기와장으로 온몸을 박박 긁을 정도였어요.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던 자가 욥입니다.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다고 그랬어요. 욥기서 일 장 이십이 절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구원을 믿었고 고난 후에 받을 복을 바라봤어요. 거기 보니까 욥기서 이 장 십 절은 여러분들이 외워주셔야 돼요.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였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즉 하나님이 아시나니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오늘 이 믿음을 꼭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시련 중에도 인내했더니 좋은 결말이 왔어. 어떤 결말이 왔을까요? 욥이 받은 결말, 첫째, 욥기서 사십이 장 오 절 보면요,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님을 뵈옵나이다. 영적인 눈이 열려졌습니다. 영적인 능력을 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소유가 배나 갑절이나 복이 왔다고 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특별히 욥기서 사십이 장 십이 절을 보면 놀라지 마요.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만 사천, 낙타 육천, 소 천결이, 놀라지도 않아요. 암나귀 천을 두었다. 이게 보통 축복이에요. 그것뿐이에요. 욥은 장수했어요. 건강했어요. 욥기서 사십이 장 십육 절 그 후에 욥이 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대를 보았고, 제가 아까 얘기한 거 취소, 장로님들 백이십 살이 아니라 백사십 살까지 저와 같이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왜? 우리는 인내한 사람들이니까. 그러므로 욥처럼 인내로서 고난을 이기면 갑절의 복을 받게 됨을 기억하시고 끝까지 인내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인내하다 보면 좋아요. 하나님의 본질적 속성 가운데 가장 으뜸이 뭔지 아세요? 사랑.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간접적으로 혹은 직접적으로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성도의 고난을 원치 않으신 분이에요. 시편 백삼 편 십삼 절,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기신 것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느니라. 하나님은 환난 중에 함께 하십니다. 본문 십일 절 하반절을 보면 주는 가장 자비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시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이 고난당할 때는 하나님은 친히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귀한 것 중에 가장 귀한 것은 인내로서 쟁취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인내는 어른이나 아들이나 자녀들이나 모두가 실천해야 돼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사 절이나 디도서 이 장 이 절로 팔 절이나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칠 절이나 얼마든지 나와요. 그러면 은혜로 성장하는 필요한 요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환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그리스도를 생각하며 교회 부흥의 원동력이 되는 것을 생각하면서 잘 견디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인내한 자에게 주시는 어마어마한 축복, 우리 든든한 교회가 다 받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기도합니다.